음?
파김치?
음? 너도? 형도? 방아! 빵빵빵빵빵빵빵 요! 방아! 에이! 건우 건우 건우! 원숭이 닮아가지고 맨날 봐야 그지? 어. 얼굴 이상하게 생겨가지고 보기 싫지. 맨날 이상 죄송합니다. 아, 드디어 너도 방학했지?
아니?
아니? 아니?
아니, 했어.
<laughs> 자, 내가 뭐 할 건 줄 알아?
했다고.
뭐? 나도 몰라. 자, 일단은 바로 놀러 나갈 수가 없잖아.
모르니까. 음.
하, 뭐 할까?
그러면
우리끼리 내기를 해보자.
무슨 얘기?
어, 여러 가지 뭐 게임 같은 거를 해가지고 하는 거지.
음.
일단은 고고싱! 원숭이야 함께하는. 자, 여러분, 어, 완전히 브롤 컨텐츠는 아닌데, 건우야, 저희가 대결을 하기로 했잖아.
어, 잠깐만. 응.
야, 여러분, 제 건우는 그냥, 아, 어, 어잉?
응.
야, 뭐가 그려졌냐?
어.
잉?
어, 대결하기로.
아, 오, 카메라도 나오네? 오, 개꿀. 좋구요. 근데 어차피 안 찍을 거긴 한데. 다시. 어, 내가 또 저러, 자, 또 이기지, 내가. 아, 진짜. 건우야, 넌 나한테 안 유튜브 찍는다.
응.
대결하는 거 삼아서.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오늘은, 어, 건우와 함께 방학을 맞이해서, 어, 음, 붙어볼 거예요. 그러면 함께 가보아요. 안녕. 어, 진짜 가버리겠네. <laughs> 어, 건우를 초대해 볼게요. 우와, 엄청 우리 이상하게 생기신 분이 여기 나와 있네요. 자, 무인도 침략, 어, 일 대일 바로 가보, 어, 네.
오늘 무슨 날인지 아시죠? 신우님한테 있는 것만 할게요.
일단은 저희는 안 보이는 곳에서 둘 다 하죠. 아, 여기에서는 뭘로 할까요?
잠깐만, 소리가 들었나요?
아니요? 아니, 그냥 이걸로는 브롤 해석할 수 없습니다.
아, 예.
브롤 아무리 이 년, 이 년 반 한다고 해도
네, 소리로 해석하기는
너무 어렵다.
너무 어려운 것까지는 아니고, 제, 제. 아, 여러분, 어, 귀염귀염 귀염 귀염 신우가
바로 수정. 뭐래? 조용히 해. 한마디만 더 해봐.
어떻게 되는데?
맞을 줄 알아. 됐지?
일단 건우가 안 보이거든요.
어땠지?
여러분도 소리가 아마도 안 들어갈 텐데. 뭐 어디 보이겠지? 아, 저기 있네.
아, 저기 있네.
아, 온대.
아니, 안 돼. 오케이, 공개지 채웠고.
아, 잠깐만. 궁 차면 살짝 위험하거든요. 궁, 궁극기가 차면요, 어떻게 되냐면 빵!
아니, 해!
빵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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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네, <laughs> 됩니다.
궁 됩니다.
궁평, 궁궁평, 구, 어, 이걸로 한번 랩 만들어볼까? 궁평, 에이. 건우는 원숭이처럼 생겼지. 어, 인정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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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아니, 아니다. 원숭이가 아니고, 어, 강아지 닮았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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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 죄송해요. 딱! 후!
아, 일단 이번 건 선풀기였고요.
일단, 예?
아니, 선풀기였고요. 이제 제대로 된 맵 할게요.
파라다이스. 바로 론스타 파라다이스에서 일 대일을 할 거야? 아니면 맵 만들기를 빨리 해서 그냥 그 황편
아니, 그러면 에임 대결로.
에임 대결로.
자, 일단 영 대 영으로 다시 시작하도록 할게요.
예? 왜 영 대 영이에요?
네, 영 대 영.
음, 영 대 영 말 일. 죄송합니다. 자, 일단은 그러면은 캐릭터를 픽하도록 할게요.
누구야? 아, 나 파이퍼 해야겠다. 왜요?
저 파이퍼 없어요.
아, 님바 신비.
님바신비요?
네, 님, 님 이름 신비하잖아요.
카트라이더 맵 아니에요? 니, 어, 잠깐만, 에이아이!
아?
어, 일단 시작했습니다. 과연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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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어, 어, 아, 아, 이, 이, 아이오.
오케이.
잠깐만. 잠깐만, 어? 어디 있을지 대충 감았어. 아, 뭐야. 부시에 숨어 있구나.
강해, 강해.
어, 어, 아, 아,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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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헤, 히호. 자, 대충 건우 심리상. 어, 안 숨었네? 오, 씨, 잠깐만, 잘, 님 잘하는데요? 오?
아니, 너무 못한데요? 아니?
건우 심리상. 따따따따따따따. 잠깐만, 이거 저, 잠깐만, 큰일 났는데?
잠깐만.
이번 판에서 어, 에드거, 에드거. 이거는 제가 당연히 선택을 해야겠고. 어차피 근접은 이, 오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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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아, 잠깐만. 쟤 또 가져 쓸 거 아니야. 그럼 또 궁이 채워질 거란 말이에요. 그쵸?
음, 같이 하나는 아껴야 되거든요?
뭐, 괜히 가젯 하나 날렸죠? 나이스.
와!
이렇게 삼 점, 삼 대 삼. 오, 무빙 칠 줄 아는데?
이놈.
아, 잠깐만. 어, 어, 레드 아파.
어, 나도.
Nice.
아니, 왜, 왜?
Nice. <laughs> Nice. 아! <laughs> 브롤 대결은 이렇게 해서 자, 좋네요.
하고 싶어도. 자, 제가 연카는 좀 에바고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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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? 바로요? 벌처 어떻습니까?
오케이, 오케이.
하고 맵은 랜덤으로 갑시다.
뭐 이것도 두 번 하는 거예요?
네, 두 번, 아! 아, 잠깐만! 이 맵 좀 심각하지 않습니까?
뭐가 심각하죠?
어. 그리고, 아, 요즘 브롤이랑 카트 근황을 조금 안 알려드렸는데, 어, 지금 카트도 에러 일단 상태고요. 정확한 거는 다음 컨텐츠, 오늘은 완전히 게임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.
맞습니다.
어, 나이스. 자, 이런 거 같은 경우는,
아, 아, 좀 기다려줘요.
음? 귀엽게.
기다려줬어요.
하나도 안 귀엽잖아. 귀엽게. 귀엽게 하라고.
<laughs>
귀엽게. 귀엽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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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이렇게 그렇게 더 지금 소리 줄이고 있어. 됐어. 그리고 좀 이따 한 바퀴 돌아드리겠습니다. 스핀턴 하면, 어, 잠깐만. 굉장히 추격을 잘 하고 있거든요. 어, 아, 또 내가 또 건우님 방학 숙제 시켜야겠네. 아, 어, 뭐 숙제 없으면은 뭐 고생 컨텐츠 하나 가죠? 아, 공부 컨텐츠, 예. <clears throat> 아, 공부 아니어도 괜찮습니다.
아니, 님.
네. 왜, 어?
아니, 좀 기다려주세요.
알겠어요. 스핀턴, 스핀턴, 스핀턴. 어, 잠깐만. 아, 잠깐만, 심각한데? 어, 어, 잠깐. 야! 드래프트, 나이스.
아니!
아, 왜 진짜 많이 기다려줬어. 잠깐만, 드랩 뿌릴 되나?
아니!
아! 아! 아!
아니!
야, 화면 가리는 건 반칙이지.
아니, 뭘 하는 거요?
이게 반 운동장 맵이, 아, 에러맵 나오면 진짜, 아.
나 진짜 에러맨 나왔으면 펑펑 울 뻔했어.
어, 그리고 나 때리겠지 뭐. 뻔한 스토리.
그냥 설마 나 안 보고 있을 때 내 바꾸는 거야? 어렵면 걸리지 말라고 니네 보는 거야? 나한테 맞기 싫어서?
무슨 소리야? 야, 오히려 맞고, 어, 잠깐만. 아, 제가 뭐 실수가 좀 많거든요. 부스터도 없고 한데, 영카가 부스터가 굉장히 안 차죠? 다 사백오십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일단 계속 꾸준히 따라가고 있기는 해. 근데 간격이 안 좁혀지는데? 여기에서 톡톡이로 그 다음에 몸싸움 드래프트. 야, 이게 게이지가 안 차? 어, 바로 이, 어, 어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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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몽키, 몽키.
알았어.
오. 자, 다오가 살짝 원숭이 닮았거든요. 건우와 그래서 비슷하게 생겼습니다. 예.
한마디만 더 해봐.
아, 잠깐만. 아, 아, 살려주세요. 살려줘. 오, 잠깐만, 많이. 어, 어, 많이 따라. 어. 아니, 위에 이거 못해. 잠깐만, 진짜 지면은 진짜 큰일 나요. 빡겜 하도록 할게요. 빡겜은 빡세게 게임에 줄임.
What?
핑? 핑이야, 핑 아니다, 이거. 아, 핑이 엄청 떨어지긴 했었네. 여기서 몸싸움을 걸어 주지 않아도 역전. 근데 실수만 제가 안 하면 되거든요. 어, 아, 아, 어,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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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수영이 있어요?
됐습니다. 상황 지금 할 필요 없고요. 오! 또, 왔, 왔, 왔다. 사고 회복. 오! 어, 잠깐만. 하고, 누르고, 누르고, 톡톡, 톡톡, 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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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톡. 건우님 바지 치지 말라고. 안 들리는데? 아니, 아니, 아니. 야. <laughs> 저기요.
아, 네.
자, 이거 안 됩니다. 부정행위. 이번 제가 이긴 걸로 할게요.
아, 너무.